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제 한국, 신흥국, 그리고 유럽 국가들 이티에프 볼게요. 이더블유와이입니다. 한국. 음. 한국이 이제 꽤 떨어지면서 이제 과매도가 되었어요. 이백 선 밑으로까지 내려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꽤 과매도 상태가 되었다. 이격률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전, 이전 저점인 이때, 이때가 팔월, 팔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 그때랑 이제 비슷한 수준이 되었다. 여기서는 이제 저점을 형성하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되돌아보면 여기 head and shoulder 이제 형성하면서 이제 내려온 걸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왼쪽 어깨고 머리 그리고 우측 어깨 그리면서 내려왔다. Head and shoulder 그렸고 부정적인 다운스 형성하면서 내려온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나올 때는 어, 조정을 기대해 볼 수 있었던 패턴들이다. 되돌아보면 그렇죠. 음. 이디씨 볼게요. 신흥국 세 배 롱 포지션. 음. 이디씨. 이디씨도 이제 꽤 과매도 상태가 되었어요. 음, 지난, 지난 저점을 형성했던 수준, 이격률 보면 이때랑 비슷한 수준이죠. 팔월 마찬가지로 오월, 팔월, 팔월 그때랑 비슷한 수준의 과매도 상태가 되었다. 여기서는 어, 롱 포지션을 슬슬 이제 준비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월봉상에서 그동안 그래도 그림이 좋은 흐름을 이어왔었고, 그리고 예, 저점 부근과 비슷한 수준의 주가이다. 여기서 반등을 하면은 이제 긍정적인 다운스가 이어지죠. 음. 아까 한국 잠깐만요. 잠깐 한국 잠깐 넘어갈게요. 월봉에서 봤을 때 음, 한국, 한국 보면은 여기 지지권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백이십 선, 음, 백이십 선 지지권 있는 걸 볼 수 있고, 여기 사이는 어, 분할 매수하기에 좋은 구간이다. 음. 아무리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있어도 이렇게 기술적인 지지권까지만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이디제트 볼게요. 인버스, 신흥국 세 배 인버스. 음. 이제 인버스 보면 반대로 이제 저항권 온 걸 볼 수 있어요. 이십 선 사십육 점 사오, 그리고 고가가 사십칠 점 육칠이었죠. 저항권 맞고, 어, 주춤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주봉, 주봉 보면 육십 선과 백이십 선 두 개의 저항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지금 비록 인버스가 많이 올라왔지만, 어, 저항권에 걸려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금요일날, 어, 긴 장대 음봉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음, 좋지 않은 모습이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신국, 신흥국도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볼게요. 이더블유제트. 음, 브라질도 이제 지난주 영상에서 봤을 때 이제 하락, 여전히 하락 트렌드라는 건 이제 말씀드렸었지만, 어, 기대했던 것보다는, 음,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더 큰 폭의 하락을 이제 하긴 했습니다. 음.
일단은 크게 하락했지만 어, 좋은 매수 기회를 줬죠. 음, 여기 백이십 선과 이백 선 사이는 좋은 분할 매수 구간이다. 이전에도 보면은 여기 이천십팔 년 구월 그리고 여기 이천십팔 년 유월 이백 선 부근에서 이제 반등을 했었다. 음, 지금도 거의 이백 선까지 왔었죠. 음, 과매도 상태에서 이백 선 지지권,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음, 게다가 이제 이격률 봤을 때 과매도, 어, 이전 저점 때보다 더 과매도 상태예요. 그러니까 더 좋은 기회라는 의미죠. 음, 과매도 상태가 됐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기에 괜찮은 위치다. 음, 좋은 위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게다가 이제 월봉 보면은 이십 선과 백이십 선 지지권, 지지권까지만 딱 이제 떨어진 거 볼 수 있어요. 여기서는 어, 반등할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음, 비제이큐 볼게요. 비제이큐, 비제이큐, 음, 뭐 이게 레버리지 종목이다 보니까 월봉은 이제 큰 의미 없다 보고, 어, 주봉상에서는 이제 그림이 좋은 걸 볼 수 있어요. 주봉상에서는 그림이 좋은 걸 볼 수 있고 육십 선 위로 올라온 것처럼 이제 보이지만, 어, 아무래도 인버스고 이제 레버리지 종목이다 보니까, 어, 이더블유제트를 뭐 좀 더 참고를 많이 하고 이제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과매수된 상태다. 음, 과매수된 상태고, 어, 전 고점까지 이제 올라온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큰 위치인 걸 알 수 있고, 어, 금요일날 장대 음봉 그렸다. 음, 그리고 이격률 과매수 상태다. 음, 지난 최근 들어 가장 과매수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무리하게 롱 포지션을 취하면서 접근할 위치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음, 과매수된 상태다. 여기서는 어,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이제 큰 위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음. 중국 볼게요. 에이에스에이치알. 음, 다른 나라 지수들은 음봉, 이월을 음봉 마감하는 데가 많은데, 어, 중국은 양봉 마감한 걸 볼 수 있어요. 종가가 팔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고 이월을 마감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박스권 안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전히. 이격률 보면은 그래도 어, 육십 선 이격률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지만 이십 선 이격률은 그래도 긍정적인 divergence가 그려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어, 이, 어, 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이슈가 지나가면 어, 상승, 이어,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이제 크다고 이제 판단됩니다. 주봉을 보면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다른 나라들랑 조금 다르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걸 볼 수 있고, 현재는 십 선과 이십 선 사이에 이제 낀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일단 이격률을 고려했을 때 중국은 돌아온 지에 조금, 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돼요. 어, 지금 일봉상에서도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다. 음. 그래서 중국, 중국은 이백 선 근처 한번 다시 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여전히, 어, 이 구간 이백 선과 백이십 선 사이는, 어, 분할 매수로 삼기에 괜찮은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지금 월봉상, 어, 그래도 큰 그림에서는 상승할 것이라 이제 보여지기 때문에, 음, 조정 시 롱 포지션 취하는 게 유리한 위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유럽 볼게요. 프랑스.
음, 프랑스 월봉. 월봉 보면 이제 지지권인 거 볼 수 있어요. 이십 선 거의 딱 걸쳐서 이제 마감한 거 볼 수 있고, 음, 주봉. 주봉상에서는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되면서 이제 내려온 걸 볼 수 있어요. 음, 내려왔고, 어, 생각보다는 큰 폭으로 이제 내려왔죠. 음, 지금 육십 선과 백이십 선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백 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걸 염두에 둬야겠지만 일단 월봉 지지권이고, 음, 일봉을 보면은 음, 꽤 과매수된 걸, 아, 꽤 과매도된 걸 볼 수 있어요. 이백 선 밑으로 내려왔죠. 음. 그리고 이격률 봤을 때 이전 저점, 이전 저점 때랑 음, 비슷한 수준의 과매도 상태가 되었다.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음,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질 때까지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유리한 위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음. 독일 볼게요. 이더블유제트, 아니 이더블유지. 음. 주가 보면 이전 저점과 비슷한 수준까지 온 걸 볼 수 있어요. 이전에 반응했던 자리죠. 그리고 이격률도 어, 상당한 과매도 상태다. 음. 주봉 보면 독일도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divergence 형성하면서, 형성하면서 이제 내려온 걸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부정적인 divergence 형성될 때는 어, 조심하는 게 좋다. 이걸 다시 한번 이제 볼 수 있었고, 어, 독일도 마찬가지로 월봉을 보면 이제 지지권인 걸 볼 수 있어요. 육십 선. 음. 그 이전에 반응 많이 했던 자리입니다. 이전에 많이 반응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선 지지권 삼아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음. 여기서 반등하면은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 그리면서 어, 상승세에 이어갈 수도 있는, 있는 그림입니다. 음. 오케이. 지금 어, 한국, 신흥국, 선진국 국가들 보면 이제 중국, 중국이 좀 다르게 움직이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이월 달에 이제 크게 하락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여전히 어, 신흥국 대표 이티에프를 봤을 때 음, 분할 매수, 롱 포지션의 분할 매수를 취하기에 좋은 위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원유도, 원유도 이제 반등할 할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브라질도 좋아 보이고, 일단은 전반적으로 다 과매도 상태이기 때문에 어, 분할 매도, 아, 분할 매수하는 것이 이제 맞는 어, 접근 방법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어요. 음. 그럼 이번 주도 이제 어, 한국, 신흥국, 선진국 이티에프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